없어. 저지랄이야 저지랄이야. 오라버니 굶은 지 오래됐어? 혹시 거래처하고 같이 왔어요? 거래처는 있어? 아니 보고 싶으면 거래처 거 봐. 넘 거 보지 말고. 내 거는 있잖아. 나의 서방이 관리야. 그러니까 오빠 니는 내 거 관리하려 하지 말고 집구석에 있는 오빠 니 거나 관리야. 어 그러면 돼. 꼭 자기 거 관리 못하고 넘 거 관리하느라 어, 관리하다가 꼭 이제 깽값 물어주고 이제 벌금 묻고 그러잖아. 어. 그래서 미투에 걸리는 거잖아. 어. 그게 아니고 궁금해서 어, 궁금하면 뒤져 보지 말고. 어, 웃자고 하는 거예요, 오라버니. 괜히 여기 마당놀이는 사실상 육가 원칙을 안 써요. 왜? 고리타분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말꼬랑지도 뚝뚝 잘, 어, 잘라먹고 간혹 가다가는 버르장머리 없이 말도 합니다. 그거는 단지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인 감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즐겁게 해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오해하지 마시고 괜히 그거 갖고 뭐라고 이제는 핀잔하지 마셔. 아시겠죠? 그럼 다 같이 이해하실 분들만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제 박수 나왔어. 박수 나왔으니까 박수 나왔으니까 오빠 니 시비 걸지 말어. 어. 빨리빨리 찾지 말어. 어, 지랄하고. 어, 총알이냐고 이제 뭐 이제 총도 갖고 있다면서 내가 볼 때는 어, 완전 새총 지니고 있는 것 같아.
아니요, 그게.
그게 아니요. 어, 또 그래 또 이제 남자라고 존심은 있어갖고 또 끝까지 자기께 좋다고 하네. 어, 자, 요거를 옆에다가 갖다 놓은 거는 뭐냐면요. 우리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다가 어, 그림을 연상을 시키세요. 뭐냐면 요거는 제가 요쪽으로 딱 봤을 때 우측 좌석, 예, 버스 아니야 이게. 버스 아니고 여기는 버스 통로야. 그러면 어떻게 돼? 요쪽은 우측 좌석, 요쪽은 왼쪽 좌석. 어, 그렇게 하고 요게 의자 등받이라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관광버스 춤을 어, 관광버스 타고 단풍놀이 구경을 가는데 연령별대로 예, 저희가 이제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만들었어? 삼십 대, 사십 대 요렇게 해서 한 타임 가고 또 그 다음에 오십 대, 육십 대, 그 다음에 칠십 대, 팔십 대 요렇게 가고 거기서 또 이제 우리 아버지가 빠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 아버지 스타일까지 가는데 춤이 가장 어, 완전 각양각색객색. 어떻게 틀리냐면 삼십 대, 사십 대는 혈기가 왕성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음악부터도 틀려. 너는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앞으로 해줄까 뒤로 해줄까 옆으로 해줄까. 완전 이렇게 음악부터 둥지 나가는데 우리 삼, 사십 대는 춤을 관광버스 춤 어떻게 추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음악 준비돼서 가자. Let's go! 처음에는 제자리로 하는 거야. 버스 안에 흔들리자.
아! 자, 누가 소리 질렀어? 왜? 어, 요게 이제는 바로 삼십 대, 사십 대 어, 혈기가 왕성하니까 어떻게 흔들리는 그 버스 안에서도 막 방구통이 사정없이 흔들리고 서로가 눈만 사인만 딱 맞아보면 바로 일렬로 동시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딱 춤을 추는 거야. 근데 팔은 왜 위로 뻗냐면은 옆으로 뻗으면은 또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이 또 눈길이가 찔리잖아. 그러니까 애매한 천정만 이제 딱 찌르는 거지. 요게 삼십 대, 사십 대고 그 다음에 오십 대, 육십 대 들어가는데 음악이 쪼까 틀려. 뭐요? 오, 육십 대는 삼, 사십 대보다 쪼까 힘이 딸리잖아. 혈기는 왕성하다 하더라도. 그러다 보니까 음악은 뭐냐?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이렇게 가는데 모습이 또 틀리네. 버스 안에서 중심 잡기가 힘들잖아. 근데 우리 엄마들이 흔들린다고 해서 춤 안 추고 그냥 가요? 재미없잖아. 춤을 춰야 재밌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이 등받이를 또 활용을 하는데 오십 대, 육십 대는 어떻게 춤을 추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악 가자, let's go.
당신을 사랑하는 게 왜 이렇게 일일까. 나도 가고 말해도
자, 요게 이제는 오십, 육십 대. 왜냐면 이제 삼, 사십 대처럼 막 뛰어댕기지는 못하니까 팔힘이 없으니까 등받이를 이용해갖고 어떻게 다리라도 까딱까딱 하면서 이제 방구통을 흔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게 이제는 오십, 육십 대. 그렇게 하고 요게 오십, 육십 대인데 칠십 대, 팔십 대 또 우리 엄마들이 있어. 근데 음악은 또 뭐야? 청춘을 돌려다오. 왜 청춘을 돌려다오 하냐면 사실상 우리 엄마들이 어, 허리도 꼿꼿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서도 또 자식들, 자녀분들 여우살이 시키느라고 농사 짓고 막 상업에 막 종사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허리가 또 굽은 어머님들이 있어. 그렇다고 왕년에는 한때 잘 나갔는데 춤을 또 못 출세라. 나도 춰야지. 그래서 칠십, 팔십 대는 춤을 또 어떻게 가는지 우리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악 가자, let's go. 자.
청춘은 돌려다오 젊은
아니 왜 그러냐면 오륙십 대 엄마들이 팔 힘이 없어갖고 이 등받이를 잡고 방구통만 살랑살랑 했잖아. 그래갖고 우리 칠십 대 팔십 대 엄마들도 그거를 잡으려고 이제 지팡이를 잡고 이렇게 딱 왔어. 힘들게 흔들리는 차에서 왔는데 허리를 일단 쭉 한번 펴. 그러더니 가. 아! 팔 힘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돼? 대구박을 그냥 땅으로 곤두박질로 다 박네. 요게 이제는 칠십 대 팔십 대고 그렇게 하고 또 우리 아버지들이 중간중간에 부부 동반으로 가시잖아요. 근데 여자들이 어떻게 자리는 다 차지해가지고 낀 거 설 자리가 없네. 설령 꼈다 하더라도 어떻게 돼? 등받이는 우리 엄마들이 벌써 다 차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는 등받이 잡을 게 없어. 그 아빠가 고민하다가 가만 한숨을 빡 쉬면서 천정을 딱 보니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손잡이가 있네. 야따 이게 웬 떡이냐. 요거 잡고 춤을 추면 되겠구나. 딱 했는데 엄마들 등살에 기를 못 피잖아. 그러니까 음악부터도 틀리네. 울지마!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이 음악으로 가는데 우리 아버지들은 춤을 엄마 틈바구니에서 어떻게 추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자. 요게 이제 버스. 어. 처음에는 이제 한 손으로 이제 딱 가. 어. 한 손으로 딱 가다가 나중에는 이제 힘이 드네. 양손을 다 잡아야 돼.
사랑 때문에
딱! 이렇게, 야, 웃는 사람들은 여보 이게 어떤 버전이라는 거를 연상이 되는데 도대체 개 같은 년 저거는 어떤 춤인데 저렇게 흉내를 내나 하는 것 같아. 그래갖고 여보 네가 나와가지고 아버지 역할을 하고 요년이 저는 엄마 역할을 할게. 그러면 버스 안에서 어떻게 돼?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가 이제 완전 알바끼로 다 낑겨 있어. 그럼 춤 동작이 어떻게 바뀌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자. 어, 여보 네가 이제 아빠 역할을 해.
이 노래가 춘향이라 남원에서 연애인데 이 노래가 춘향이라 남원에서 연애
아니, 아니, 키가 안 되니까. 어. 내가 이제는 엄마, 꽃미남이가 아버지 역할 가자.
My baby, 비바벨로라 she's my baby.
아!
아니 뭐가 자꾸 방구통에서 뭐가 이따만한 게 주먹만한 게 자꾸 슬치네. 뭐가 자꾸 돼요? 어, 들이대지 말어. 시방은. 어.
내가 들이댔냐? 네가 해봐봐.
아니 나는 여기서 방구통만 흔들었잖아. 여기. 어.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게.
어. 어. 어, 너는 가만히 있어. 나는 그러면 저는 우리 칠십, 팔십 대 엄마들 이제 춤만 출 때까.
아무것도 안 했어.
어, 하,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어. 들이대지 말어. 어, 시방은 들이대는 시간 아니야. 가자.
잃어버렸다 춘향이가 남원에서 요래 잃어버렸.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도대체 그 뭐가 문제인 거요? 나는 우리 엄니들 춤 추느라고 방구통을 흔들긴 흔들었는데 뭐가 자꾸 뒤에서 쿡쿡 찔러 엄마. 어.
사이즈가 그래.
아, 싸이. 어, 네가 내려와. 어, 그렇지. 어. 그.